네, 선생님, 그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 무속인 선생님들께서 흔히 많이 하시는 말씀이 한이 서렸다, 업장이 많다, 뭐 조상의 탈이 났다, 아니면 가슴에 화를 안고 산다, 화병이 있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이게 저희 그 일반인들, 저희 시청자분들을 놓고 얘기를 하자면 삶에 대한 불안, 불만족, 모든 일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되는 일이 없기도 하고 그래서 화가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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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사회적으로 보면 그 뉴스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하죠. 정말 사소한 일 가지고 뭐 때로는 살인까지도 부르는 그런 어처구니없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고 일어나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이나 일반인들께서 어찌하면 그런 본인의 가슴속에 담고 있는 화라든가 아니면 본인 전생의 업장 아니면 조상에서의 문제들, 이런 문제들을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지 이 무속인 입장에서 한 말씀, 좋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선생님이 질문을 한꺼번에 너무 많은 질문을 하셨네요.
<laughs>
그러면은 한에 대해서 먼저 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짚어나갑시다.
네네. 네.
우리나라는 한의 민족입니다.
네.
백의 민족이고 배달의 민족이고 한의 민족입니다. 그 한이라는 것은 내가 여기서 풀지 못하고 그 한을 맺혀서 죽으면 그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한이 또 자손한테 넘어갑니다. 그 한이. 그래서 외국은 새가 지저귀면 노래를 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우리 한국 사람은 새가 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네.
우리나라는 원래가 중국과 일본 그 사이에 껴가지고 조그만 나라에서 외세 침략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건 1000번에 가깝죠. 900 몇 번의 침략을, 외세 침략을 받았죠. 중국 쪽에서 받고 일본에서도 받고 또 우리나라에도 고구려, 백제, 신라 이 나라에서도 갈라져서 그 서로 침략하고 같은 동북대도 싸우고 오른쪽 왼쪽에서 그런 침략이 많았기 때문에 어떤 피해의식 그게 굉장히 많이 남아있죠. 그 한에 대한 것이. 그래서 우리가 보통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그러잖아요.
네네.
그러면 우리가 봄이 되면 우리는 다 농부의 후예요. 그죠? 농사 짓는 마음으로 살면 모든 것이 편안해지는 삶이에요. 근데 내가 봄이면은 밭을 갈고 논을 갈고 씨를 뿌려서 가을이면 수확을 하는데 내가 뿌린 것이 없으면 거둘 것이 없고, 응? 근데 콩 심으면 데는 콩이 나지, 팥 심으면 데는 팥이 나지요. 근데 우리 사는 사람도 때를, 사람도 아까 잘 만나야 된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때가 있는 거예요. 사람도.
네네.
부모 밑에 자랄 적에는 어머니 부모님 그 품 안에서 사랑을 받고 또 제대로 교육을 받고 잘 자라서 30세가 되면 입지 내 뜻을 세워야 될 나이고, 40이 되면 불혹의 나이, 50이 되면 지천명이 하늘의 뜻을 알아야 될 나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우유나 음식에도 유통기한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에도 때가 있듯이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내가 그 때를 놓쳐버리면 내가 성공의 길을 갈 수도 없고 내가 그 흐름을 타지 못하면 빛을 못 보겠죠. 지금 이 민족의 이 한이 대물림하고 대물림하고 내려와서, 그러면 제가 이 한에 대해서 한 가지 예를 드릴게요.
네네.
어느 손님이 오셨어요. 근데 이 집의 조상을 보다 보니까 돈에 한이 졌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돈 때문에 화병이 나서 목을 메고 죽었단 말이요. 그러면 이 아들은 중소기업, 중견사업가예요. 그러면은 이것을 나만 살겠다고 가면은 그 한을 대물림을 받았는데 자기가 편하게 사업을 하면서 살겠습니까? 결국에는 자기가 손도 한이 맺히는 거예요. 그 한이 대물림을 받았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첫 번째 유산이 뭐냐면 한입니다. 못 배운 한, 가난의 한, 그리고 내가 힘이 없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당해야 된다는 거. 노예처럼 살았던 거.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한이 뭐냐면 지금의 21세기 바뀌어서 못 먹어도 고여, 없어도 무조건 대학 가르쳐야 돼. 없어도 나가서 잘 먹고 막 먹고 입고 써야 돼. 대책이 없이.
사회적인 분위기가 그렇죠.
예. 이 한이 서리다 보니까. 그래서 엄마들이 치맛바람이 뭐냐면 내 새끼는 잘 돼야지. 왜? 내 선대에 내 조상의 한이 내려오다 보니까 그 한이 자손한테 전달이 되는 거야. 내 자식은 잘 돼야지. 내 새끼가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거잖아요. 그것이 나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온 국민이, 모든 사람들이 그 생각을 다 하고 있단 말이야. 나만 잘 먹고 잘 산다고. 내 한을 풀라고 하니 그 한이 서로 풀어주는 사람은 없고 각기 각기 각자 각 가정 가정에 다 한이 솟구치는 거야. 그러면 이 나라가 잘 돌아가겠습니까? 응? 물려받은 게 한이야. 이게 못 먹고 못 살는 가난의 한, 못 배운 한, 일방적으로 억울하게 당했던 그런 한. 어? 그래서 우리 민족은 이 한에서 내가 이제는 벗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자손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내 부모가 나한테 못 해줬는데, 내가 지금 했는데, 내가 지금 조상 뭐, 한풀이 오고 조상 뭐 구도라고 하면은 내가 죽겠는데 무슨 조상 이러냐고?
내가 위에서부터 맺혔는 것을 가닥가닥 풀어내야 내 한이 풀어지는 거예요. 근데 내 한만 풀라고 나만 살라고 하니까 사람도 만나서 너하고 나하고 친구요, 나 같이 만났어요. 같이 동업을 해요. 그러면 서로 내 이익만 가져가려고 하면 이 사람이 잘 되겠습니까? 같이 망한다고 했죠. 그러면 내 아버지가 죽고 한이 맺혀서 이 자식이 이렇게 하는데 나도 나만 살라고 하고 내 조상은 내비두고 내 아버지 할머니는 내비두고 나만 살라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잘 되겠습니까? 같이 죽는 거지. 그지요? 이건 넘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아버지가 목매다 죽었단 말이에요. 돈 때문에. 그러면 이 아들이 사업을 하는데 잘 되겠냐고. 여기도 무너지지. 그래서 이건 좀 풀어주십시오 했는데, 내가 지금 부도 직전인데 내가 힘든데 어떻게 하겠어. 내가 죽게 생겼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하겠어. 당신이 깜빵하겠어. 그러면 은팔찌 차겠어. 내가 그랬어. 근데 정말 갔습니다. 그 사람이 감옥 갔다가 2년형을 살고 다시 나와서 제일 처음에 저를 찾아왔습니다. 생각이 나대요. 아, 나 원망 안 했습니까? 아, 나 속이 좀 겁났습니다. 아, 나 원망 안 했어. 구더라겠는데 이거 아니갖고 그냥 감옥 갔는데, 보살님 미리 말이 맞긴 한데, 보살님 말씀이 맞기는 맞는데, 나 원망 안 했어. 그랬더니 무슨 원망을 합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왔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래, 지난번에 일 못한 거 왜 하시게? 그랬더니 해야죠. 나 그거 하려고 왔습니다. 일 하라고 안 했는데 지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디 성신가? 내가 추영카드가 있는데 2년이 지나니까 추영카드 내려놨죠. 그래서 어디 성신가? 어디 성씨 딱 적는데 딱 영으로 내 머리에 딱 하는데 우리 어르신이 아니 고래등 같은 집 지고 저 고래등 같은 기와집 지고 살으셨구만 딱 하시는 거야. 그랬더니 아, 예, 저희 집이 원래는요 만석궁 집 아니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재물을 모일 적에 바르게 모이지 않았다든지 뭔가 원한이 그 한이 맺혀 있기 때문에 당대 아버지도 그러고 지금 현재 이 아들까지도 돈에 하인져서 이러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해가 가죠?
업장이라는 말씀이신가요? 조상의 업장?
그 한이 업이 되는 거예요. 업이.
연결이 되는구만요.
그렇죠. 업장이 내가 돈을 재산을 모였는데 바르게 모이지 않았으면 남의 피눈물을 빨아서 내가 재산을 이뤘다면은 그것은 몇 대를 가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집에 업장이 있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조상이 네 선대 4대 5대 보니까 증조부리 대부터 무너지면서 당대 완전히 그 다음에 아버지 때 돈 때문에 화병이 나서 자기 스스로 몸매달아 죽고, 이 아들이 힘들어서 감옥을 가고. 근데 감옥에 간 것도 어떻게 보면 다행이에요. 안 그랬으면 이 사람이 자살했을 거예요. 나한테 와서 그 말을 합디다. 내가 감옥을 안 갔으면 나 자살했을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실은. 그러면 나는 내가 신의 제자로서 내가 재주를 가지고 지금까지 운영을 했지만 이제는 내가 인성을 갖추고 어떤 그런 공부를 더 해서 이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끌어줄 것인가 라는 거기에 나도 숙제가 닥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을 비우고 그 공부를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이 왔을 때 이 사람도 공부를 하고 왔지만 나도 공부를 하고 만났어요. 그 업장이 이 조상에서 그 한이 물려받고 그것이 오래되니까 업장이 되고, 그래서 이 업이 목을 재는 거예요. 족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나만 살겠다는 게 아니라 위에서부터 풀어 없애야 하잖아요. 그죠? 풀어내야지. 왜? 내 부모도 그렇게 죽었지만 그 사람도 억울함이 있잖아요. 사기를 당했다든지.
그러니까 이게 조상의 탈이라는 말씀이시죠?
그죠? 조상의 한을 풀어주란 얘기야. 그래야 네 한도 풀린다고 했어요. 근데 내가 힘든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어? 그랬잖아요. 이 한을 자손한테 전장하지 말고 너 네 대에서 풀어서 네 자손한테 주지 말고 네 대에서 풀어라 이 말이죠. 니도 안 풀면 이제 또 어떻게 가는데? 또 자식한테 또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선생님 말씀을 정리를 하자면,
예.
지금 각자 각자 개인들이 가지고 있는 가슴의 답답함, 내가 내 일이 뜻대로 되지 않고 되는 일이 없고, 그래서 그런 일들이 쌓여 내 가슴에 스트레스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는 화병이 되고, 이 화병의 원인은 내 조상 때부터 쌓아온 한이나 업장, 그 조상의 탈이 원인이라 말씀이신 거죠.
첫 번째 원인은 나의 전생의 업, 조상의 업, 조상의 한, 거기에서부터 내려와서 그것이 내려오는 것이지.
네. 네. 네.
그죠? 한 가지 더 예를 들을게요. 어느 손님이 오셨는데 화장을 하지 않고 갖고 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머리 그냥 빗질도 안 하고 잘금 묶고 왔는데 돈이 없어서 복채도 없다 이 말이요. 그래, 내가 복채가 문제가 아니라 내가 공짜로 못 봐주니까 10,000원 내. 내가 그러고 그 사람을 보는데 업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네 전생에 네가 기생이었구나. 피부가 얼마나 백옥같이 깨끗하고 이쁜지 많은 남자들을 후리고 많은 남자들의 재물을 취하고 그 남자의 인생을 망가뜨렸잖아요. 이 기생이. 가꾸지도 않았는데 얼굴이 그날 내 앞에 앉았는데 백옥같이 보이는 거예요. 천하일색 미색에 기생이 앉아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뭐라 했냐면은, 니는 남편을 만나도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남편이 너는 악인이 된다. 그래서 네가 칼 안 맞고 살이 안 나간 것만 해도 다행이다. 그래서 이 남자가 아무리 착하고 바르고 성실하고 좋은 사람일지라도 너를 만나게 되면 이 사람은 악인이 된다. 그래서 감옥을 가야 된다. 그리고 이 남자가 직업 있고 뭐도 구해도 네가 벌어먹여서 네가 돈으로 네가 먹여 살려야 된다. 남자가 너한테 돈을 갖다 주지 않는다. 네 전생의 업이 너무나 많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손님이 왈, 첫 번째 남편은 감옥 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남편은 택시 운전을 하는데 요새는 나가지도 않는데요. 일을 안 한대요. 한 달에 야가 돈을 90만원 100만원 벌어요. 그것 갖고 먹고 산다고 합니다. 근데 두 번째 남편은 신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서 뭐 노인네들 그 복지 하는데 거길 가서 한 달에 90만원 90몇만원 번대요. 근데 거기에 남자 있는 집 가지 말라고 한대요. 누가 남자하고 조금 붙는가 뭐든가 지켜서는 거예요. 이 남자가 돈을 안 모아주면서 나를 고통스럽게 조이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씩 말을 안 들으면 죽인다고 칼을 들이대는 거예요. 이 지옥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네 업장이다. 네 업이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저도 전생록을 보면서 제가 정말 놀란 것이, 어느 때는 좋은 사람은 그 업장을 쉽게 얘기해 줄 수 있지만 정말 쉽게 말을 못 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날 제가 절을 하면서 108번회를 시켜서 108번을 3000번 한들 이 현생에서 네 업을 못 닦으면 다음 생까지 너는 이어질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정말 봉사하고 참회를 하면서 이 네 현생에는 네가 행복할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이 현생에서 네 업장을 다 닦고 가라 했어요. 부부간에도 살면서 내 남편이 나를 힘들게 할 적에는 전생에 내가 저 사람한테 빚을 많이 졌구나 하면은 미움이 내려가요. 이제 화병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시부모나 시댁 식구들이나 부부간이나 자식간이나, 어? 그걸로 인해서 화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내가 화가 났을 때는 당신한테 뭐 대줬는데? 자식이 부모한테, 부모로서 나한테 뭐 대줬는데? 그 말 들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삿대질이 넘어가고 남의 탓을 합니다. 남편이 속을 썩여서, 시어머니한테 시집살 당해서, 응? 자식이 속을 썩여서, 내가 뭔 사업하는 일이 안 되고 돈에 빚을 많이 져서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집구석은 날리고 돈은 없고 폭폭하고, 직장생활에서 상사가, 내 동료가 나를 스트레스를 준다든지 모든 게 그게 다 화병이란 말이에요. 우리나라 여자애 하는 뭐 온율에 소리빨 친다고 하잖아요. 옛날 어른들 말이. 그 화병은 병원 가도 안 낫고, 직장생활하거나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정신과 상담하면은 기록이 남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도 아낄 막습니다. 이 화병은 약 먹는 것이 신경 안정제지 답이 없어요. 주사 맞아서 수술해서 약 먹어서 낫을 병입니까? 화병은? 풀어야지요. 그래서 내 어머니가, 내 남편이 내가 화가 났을 때 안아주는 거. 그래, 화가 나 있는데 얘기해봐라. 응, 그래. 아우, 그래. 나도 화 날만하다. 아, 진짜 당신이 애썼다. 야, 네가 애썼다. 야, 너 화날 만하다. 그래, 미안해. 고생했어. 안아주면은 그게 내려가. 안 그러면 이 화가 자꾸 올라오기 때문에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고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거든. 그러면 이 화를 다 토해내야지. 누군가 상대한테는 내가 이렇게 가슴 아프게 살았어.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살았어. 난 너한테 얼마큼 다 했어. 그러면 이걸 다 토해놔야 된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내가 잘났고 내 후에 사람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말하기를 좋아하지 너의 말은 귀에 담지 않고 듣지를 않으려고 그래. 그리고 상대방이 가슴 아파서 내가 힘든데 너무 힘들어서 찾아왔는데 전화를 했는데 안 받아줘. 이 조상이 지금 계속 이제 연결이 돼서 지금 화병이 내려왔잖아요. 이 한이 업장이 이 조상을 통해서 계속 내려오잖아요. 내 자식이 하는 일이 안 돼. 그 다음에 같이 사는 사람도 자식도 화병이요. 같이 사는 사람도 화병이요. 또 같이 그 밑에서 자라는 자식도 화병이요. 어? 계속 내려오는 거야. 그러면 그것을 끊어줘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당신이 남편이 바람을 피고 자식을 아들을 못 낳았다 해서 이 여자 저 여자 자식이 있는데도 여기서 저기서 갖고 데리고 오고 못 오고 하면서 그 남편에 대한 한이 맺혀 있는 거. 그러면은 또 내가 남편을 뺏기고 살았잖아요. 그러면 그 할머니가 이 자손 중에 하나는 또 저도 그런 경우 봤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그 여자애가 너무 가정을 맨날 깨는 거요. 그리고 그 남자 이혼하고 같이 살자고 하면 또 이 남자를 차 데리고 또 살지도 않아. 가정을 깨. 그래서 왜 저런데 참 못된 년이네 나 그랬어. 근데 보니까 그 할머니가 그러더만 자기 남편을 뺏기고 사니까 그게 원인이 서려가지고 너의 가정을 자꾸 깨는 거요. 그리고 그 남자가 살자고 오면은 또 푸악을 하면서 안 살아 또 버려. 그리고 또 딴 놈을 만나. 그런 것이 뭐냐면은 이 바닥 이 우리가 천도제도 사찰에서 이렇게 하지만은 이 굿이라는 것은 울고 웃는 게 굿이야. 예술이야. 그죠? 한이 맺혔으면 내 한을 풀어서 다 밑바닥 그 가슴까지 있는 그 한을 다 풀어내서 정말 다 끌어내서 다 풀어내야 돼. 이 한을 합니다. 결국에는 조상굿이 조상을 위한 굿 같지만 산사람 굿이에요. 내가 잘 살자고 내가 편하자고 하는 굿이야. 그죠? 뭐 조상에 뭐 그 사람들 잘 살라고 저 <clears throat> 원풀 관풀도 좋지만은 결국엔 나 좋자고 하는 게 굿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굿을 조상의 한도 풀어주지만 산 사람 위주로 저도 하지만은 그 가닥가닥 다 풀어내야 돼요. 어? 그뭐 요즘 뭐 구더라고 하면은 사기꾼이고 뭐도 하는데 몸에다 죽은 아버지가 있으면 그 한을 자식이 풀어줘야지. 그럼 누가 풀어줘? 누가 풀어주냐고. 어? 안 그래요? 못 먹고 못 살았으면 그 한을 풀어주고, 그래도 그 대에서 보면은 잘 먹고 잘 사는 그 할아버지가 계시면은 또 그야말로 애호를 해서 그만큼 대접을 해드리고, 그래서 내가 그 재수를 또 받아서 내가 또 재물을 이루고 살 수 있잖아요. 아니 내가 힘들고 오면은 나라님이 내 가난을 걱정해 주지도 않지만 나라님은 내 가난을 해결해 줍니까? 민생의 가난은 나라님도 해결 못합니다. 나만 소중하고 나만 잘났고 나만 살려고 하니까 너도 죽고 너도 죽고 나도 죽는 거야. 내가 너를 살리려고 하면은 나도 살고 너도 사는 거야. 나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야. 모든 것이. 생각을 못 깨치는 것이지. 그러니까 그게 중생인 거야. 그게 중생이야. 나만 살라고 하니까 같이 뒤지는 거라고. 같이 너를 풀어주면 내가 사는데 너도 살고 나도 사는데 나만 살라고 하니까 너 죽고 나 죽고. 그죠? 굿은 필요하죠.
그러면 그 굿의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까?
굿의 가격은 있는 사람한테 덜 받고 많은 사람한테 더 받는 거 아니야. 돈이 진짜 딸딸이 없어도 이 집안에 증조 할아버지나 당대 할아버지가 먹는 것이 떵떵으로 잘 살았어. 그러면은 초라하게 채놓고 이래봐요. 돌아도 안 봐요. 탁 돌려요.
어? 내가 손님을 모시는데 손님에 따라 층이 있겠죠. 내가 귀한 손님을 모셨을 때, 높은 손님을 모셨을 때 내 친한 친구하고는 그냥 있는 대로 우리가 밥 먹을 수 있어. 내가 손님을 좀 그래도 영향력 있는 손님을, 잘난 손님이 아니라 돈 많은 손님이 아니라 영향력 있는 손님을 모셨어. 그러면 내가 있는 대로 밥상 차립니까? 내가 돈이 없어도 무리를 해서라도 차려줘서 대접을 해줘야지. 그래야 내가 그 대접을 해줬으면 나도 그 공이 있는 것이지. 그래서 그 집 조상에 따라서 돈이 가격이 결정이 됩니다. 돈이 없어도 이 집은 이렇게 해서 무리를 해서라도 해줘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돈이 있어도 돈이 있다고 해서 큰 거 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굿을 했는데 어느 사람은 덕을 보고 어느 집은 덕을 못 봐요. 예? 그러면 그 무당의 재력이냐, 실력이냐, 원력이냐, 신당 법당의 실력이냐? 아니, 새로 밭을 갈고 이제 씨앗을 뿌렸으면 하나하나 하나씩 좋아지지. 근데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을 공덕이 쌓여 있는 데다가 딱 해놓으면 바로 툭 치고 일어나겠죠. 그래서 그 집안에 업장 따라 공덕 따라 일을 해서 바로 성불을 보는 집이 있고, 일을 두 번, 세 번 해서 성불 보는 집이 있고, 또 7번, 10번 해서도 성불이 없는 집이 있습니다. 왜? 자손이 깨우치지를 못하고. 어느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내가 짐꾼이 될 수 있고 인재가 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런 스승을 만나면 무에서 유를 창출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스승이 많아야 돼. 그래야 이 사회가 정말 국제적으로도 해외 나가서도 내 실력을 다 펼칠 수 있는, 이 나라가 성장할 수 있는, 우리 이 깨치고 이렇게 이끌어주는 스승이 많아야 우리 국민성도 높아지고 역량이 커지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선생님 말씀은 점사를 보거나 내가 화병이 들어서 답답해서 굿을하러 가거나 했을 때 기왕이면 진실성을 가지고 크고 넓은 미래를 바라보고 내가 나아갈 수 있는 쪽으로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을 찾아가는 말씀이시죠?
네. 이 얘기를 한 건,
네, 선생님, 그럼 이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 말씀 해주시죠.
네네. 아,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뭐 아프면 병원 가야 되고, 뭐 약은 약사에게 하듯이 우리는 정말 해줄 수 있는 것은 본인들이 원풀이 한풀이 내가 답답하고 가슴에 매여 있는 것들을 내가 다 풀어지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한테 찾아오세요. 찾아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비상구가 되어드리고 또 문을 두드리기만 하면 나는 당신 손을 잡고 내가 당신 문을 열어주고 내가 이끌어 줄 거예요. 분명히. 그래서 돈보다도 사람이 먼저인 시대니까 저도 사람을 살리는 보살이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는 일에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혼자 끌어안고 고통스럽게 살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오셔서 언제든지 오셔서 정말 그걸 딱 풀어내고 새로운 인생, 정말 값진 인생 살아가도록 제가 힘이 되드리겠습니다.